하늘하늘하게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남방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청 느낌이지만 빳빳한 느낌 없이 정말 하늘하늘하게 폴리와 레이온이 혼방으로 들어가 있는 옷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카라 부분에도 stitching, 이렇게 주머니 부분에 stitching, 그냥 깔끔하게 나와 있는 남방에다가 stitching이 들어가서 청남방 느낌으로, 그렇지만 청남방처럼 딱 빳빳한 느낌 없이 정말 보들보들 하늘하늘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남방입니다. 이렇게 뒤에까지 이렇게 정말 보들보들하고요. 이런 식으로 어떤 옷에든 정말 잘 어울려요. 저는 밑에다 저희 청바지랑 같이 착용했지만 청바지랑 입어도 너무나 예쁘고요. 청바지도 저는 검정색 청바지를 착용했지만 저희 이렇게 랩스커트 치마 있잖아요. 여기다 입어도 진짜 너무나 예뻐요. 이것도 뭐 베이지 색상, 검정 색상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이런 청 바지, 지금 제가 입은 건 루즈 핏으로 길게 나와 있는 청바지지만 이거 정말 멋스러운 청바지, 딱 기장감도 적당하기 때문에 이런 청바지랑 입으셔도 예쁘시고요. 아니면 그냥 깔끔한 스타일이 진짜 정장 바지, 슬랙스 바지, 저희 바지랑 입으셔도 정말 멋스럽게 소화해낼 수 있는 남방입니다. 정말 간절기 때 입기도 너무나 좋고 조금 계절이 추워지시면 안에 받쳐 입기도 너무나 좋고요. 슬랙스 바지랑 입을 때는 살짝 넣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면 정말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리고 너무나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이거 백화점 라인이라서 바느질 정말 꼼꼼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너무나 예쁘게 들어가 있는 옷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 64 나오고 있고요. 가슴 단면이 59 나오고 있습니다. 5부터 77이나 77 반까지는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하늘하늘한 스타일의 청남방 느낌의 남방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색상은 지금 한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